먼저 지진 발생 개요입니다. 2017년 11월 15일 14시 29분부터 현재까지 총 10건의 지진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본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14시 29분에 포항시 북구 북쪽 9km 지역에서 규모 5.4가 발생하였고 그 이후에 지금까지 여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15시 기준으로 피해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집계된 인명피해는 경상자 7명이며 지진을 감지하였다는 신고 건수는 총 5,973건입니다. 다음은 대처 상황입니다. 지진 발생 즉시 기상청에서는 전국에 지진 재난 문자를 발송하여 국민들의 안전을 당부하였고 이어 발생한 규모 3.6 지진에 대구, 경상북도, 울산 전 지역에 재난 문자를 추가로 발송한 바 있습니다. 중대본은 14시 43분에 가동하였고 전 행정력을 동원하여 피해자 구조 지원에 만전을 기하라는 국무총리 긴급 지시가 15시 6분에 있었습니다. 중대본에서는 관계 부처 및 지자체 각자 임무에 따라 지진 피해 수습을 위하여 조치할 사항과 시설물 안전관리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15시에는 지진지역 피해 현황 파악 및 상황 관리를 위하여 행정안전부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현장 상황관리관 6명을 현지에 긴급 파견하여 피해 상황을 확인하는 등 현장과 긴밀한 협력 체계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장인 김부겸 행안부 장관은 관계부처 지자체의 피해 상황을 신속하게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도록 지시한 바 있으며 현지 상황을 직접 확인하고 지원 대책을 마련하기 위하여 16시 30분 현지로 출발하였습니다. 또한 이낙연 국무총리는 중대본 상황실을 방문하여 현장 주민들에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할 것과 특히 원전 관련 시설 안전과 함께 내일 수능 시험이 차질없이 진행되도록 행정력을 총동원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향후 계획입니다. 주요 건축물 등에 대한 안전성을 확인할 수 있도록 민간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피해 시설물 위험도 평가단, 또 재난피해 합동조사단 등도 현장에 파견해서 수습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런 브리핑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이 있는 기자분께서는 소속과 이름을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 YTN의 유투건 기자입니다. 지금 내일이 수능 시험이어서 간단하게 지금 수능 시험 차질이 없이 진행되도록 총 행정력을 동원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그 상황에 따라서 사실 이게 본진이 오긴 했습니다만 이게 또 다른 지진의 전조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과연 구체적으로 수능 당일에 관련해서 조치가 취해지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이제 작년에 9.12 지진의 상황에서 봤듯이 계속 이제 여진이 또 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이번에도 지금 여진이 지금 9회 정도 발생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을 좀 더 봐야겠고요. 또 그게 여진이 잦아들었다 할 경우에는 그러면 이제 그 수능을 치르는 그런 건물에 대한 긴급한 어떤 안전진단 이런 부분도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그럼 이제 이동 중에 아침에 좀 강력한 여진 내지는 또 다른 지진이 왔을 경우에, 그러니까 또 다른 지진이 그 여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경우에 어떻게 과연 대응을 해야 되는 건가?
그래서 그런 상황을 포함해서는 조금 더 그 교육부하고 이후에 지금 진행되는 상황을 포함해서 같이 협의를 해서 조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 같은데, 예.
신문 김신일입니다.
네.
그 중대본 1단계는 구체적으로 어떤 걸 의미하는 거죠?
중대본 1단계는 지금 매뉴얼상에 규모 5.0 이상이 되면은 중대본 1단계를 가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단계가 가동된 상태고요. 여기에 이제 대규모로 이제 피해가 확산될 경우에 2단계까지 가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상황을 봐가면서 2단계 가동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1단계 조치 상황은 어떤 게 있고요. 당시 중대본부장의 역할, 위치, 근무 위치는 어떻게 됩니까?
항상 중대본부장께서 상황실을 지킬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 긴급하게 저희가 이제 연락을 드리고 또 중대 아까도 보고를 드렸습니다만은 이제 필요한 지시를 이렇게 취하게 되겠습니다. 이번의 경우도 이제 그런 각종 장관님께서 이런 지시를 하신 바가 있습니다.
지금 그럼 본부 지휘는 차관이 하고 있나요?
지금 본부에는 지금 차관께서 하고 계시고 현장에 지금 장관께서 파견된 이런 상황입니다. 네. 네. 그 부분은 지금 지자체랑 같이 협의를 해서 긴급으로 할 수 있는 사항들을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긴급하게 가능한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볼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피해가 이렇게 아주 육안으로 일단은 상당히 이제 그 확인이 되기 때문에 육안으로 파악할 수 있는 부분들을 먼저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피해가 이제 상당히 문제가 있는 부분들은 또 조치할 사항이 추가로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까지 아직까지는 파악은 안 되는 상태입니다.
고사장 내진 설계 여부는 다 파악이 됐나요?
네.
고사장의 내진 설계 여부는 다 파악이 됐나요?
네, 그 각 그 학교 건축물에 대한 내진 여부들은 지금 다 파악돼 있습니다.
자료 바로 주실 수 있죠, 그러면.
그 각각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 보고 필요한 자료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내진 현재 그 학교의 내진율이 아직 한 25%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예, 그 안 된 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진이 안 됐다 하더라도 그 부분이 건물의 이 정도 기준에 견딜 수 있는가 하는 문제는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어느 정도 그 기준에 맞는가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건물이 만약에 내진 설계가 안 된 학교라 하더라도 모두가 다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75%는 내진 설계가 안 돼 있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내진 그 기준에 예, 지금 안 맞는 게 예, 그렇습니다.
그 기준은 언제 기준을 말하는 건가요?
지금 각각의 지금 뭐 그 기준들이 설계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 교육부가 가지고 있는 학교에 대한 내진 기준이 있어요. 현재까지 기준이 비춰봤을 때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더 이상 질문이.
그거 좀 명확히 하고 싶어서 그런데, 그러니까 긴급 내일 수능 실시 건물에 대해서 긴급 안전진단을 하시는 거네요. 일단 육안으로라도 확인해서 보고 또 심각한 어떤 문제가 있을 것으로 육안으로 확인될 경우에는 뭐 정밀 안전진단이 들어갈 수도 있는 문제고.
네, 그래서 지금 뭐 이게 이제 발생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긴급하게 필요한 조치들은 좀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데, 현장 상황이 지금 아직 참 여기서 파악하기도 좀 힘드신 부분이 있겠지만 인명피해 부분이 지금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일단 지금 경상 7건이 소방청 기준으로 오후 4시에 들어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마 그 이외에 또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뭐냐면 뭐 여러 가지 전기나 통신, 그러니까 통신망 사정이 제가 현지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떻게 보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인명피해는 좀 더 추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또 깊이가 9km로 지금 발표가 됐거든요. 작년에 한 15km, 9.12대. 그래서 좀 낮은 지진이기 때문에 규모는 상대적으로 작지만 피해는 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중상 내지는 좀 더 심각한 인명피해 가능성도 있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현재는 그렇게 뭐 지금 보고된 지금 현재 취합된 부분은 없는데 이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면서 2단계 가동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1단계 조치 상황은 어떤 게 있고요. 당시 중대본부장의 역할, 위치, 근무 위치는 어떻게 됩니까?
항상 뭐 중대본부장께서 뭐 상황실을 지킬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 긴급하게 저희가 이제 연락을 드리고 또 중대 아까도 보고를 드렸습니다만은 이제 필요한 지시를 이렇게 취하게 되겠습니다. 이번의 경우도 이제 그런 각종 장관님께서 이런 지시를 하신 바가 있습니다.
지금 그럼 본부 지휘는 차관이 하고 있나요?
지금 본부에는 예, 지금 차관께서 하고 계시고 현장에 지금 장관께서 파견된 이런 상황입니다.
네.
수능 보는 건물 긴급 안전진단 한다는 거예요?
네.
한다고요?
그 부분은 지금 지자체랑 같이 협의를 해서 긴급으로 할 수 있는 사항들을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다는 겁니까?
네, 지금 긴급하게 가능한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볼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피해가 이렇게 아주 육안으로 일단은 상당히 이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육안으로 파악할 수 있는 부분들을 먼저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피해가 이제 상당히 문제가 있는 부분들은 또 조치할 사항이 추가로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까지 아직까지는 파악은 안 되는 상태입니다. 현장 상황관리관 6명을 현지에 긴급 파견하여 피해 상황을 확인하는 등 현장과 긴밀한 협력 체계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장인 김부겸 행안부 장관은 관계부처 지자체의 피해 상황을 신속하게 파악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도록 지시한 바 있으며 현지 상황을 직접 확인하고 지연 대책을 마련하기 위하여 16시 30분 현지로 출발하였습니다. 또한 이낙연 국무총리는 중대본 상황실을 방문하여 현장 주민들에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할 것과 특히 원전 관련 시설 안전과 함께 내일 수능 시험이 차질없이 진행되도록 행정력을 총동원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향후 계획입니다. 주요 건축물 등에 대한 안전성을 확인할 수 있도록 민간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피해 시설물 위험도 평가단, 또 재난피해 합동조사단 등도 현장에 파견해서 수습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런 브리핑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이 있는 기자분께서는 소속과 이름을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 YTN의 유투건 기자입니다. 지금 내일이 수능 시험이어서 간단하게 지금 수능 시험 차질이 없이 진행되도록 총 행정력을 동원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그 상황에 따라서 사실 이게 본진이 오긴 했습니다만 이게 또 다른 지진의 전조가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과연 구체적으로 수능 당일에 관련해서 조치가 취해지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이제 작년에 9.12 지진의 상황에서 봤듯이 계속 이제 여진이 또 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이번에도 지금 여진이 지금 9회 정도 발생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을 좀 더 봐야겠고요. 또 그게 여진이 잦아들었다 할 경우에는 그러면 이제 그 수능을 치르는 그런 건물에 대한 긴급한 어떤 안전진단 이런 부분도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그럼 이제 이동 중에 아침에 좀 강력한 여진 내지는 또 다른 지진이 왔을 경우에, 그러니까 또 다른 지진이 그 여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경우에 어떻게 과연 대응을 해야 되는 건가?
그래서 그런 상황을 포함해서는 조금 더 그 교육부하고 이후에 지금 진행되는 상황을 포함해서 같이 협의를 해서 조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 같은데, 예.
신문 김신일입니다.
네.
그 중대본 1단계는 구체적으로 어떤 걸 의미하는 거죠?
중대본 1단계는 지금 매뉴얼상에 규모 5.0 이상이 되면은 중대본 1단계를 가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단계가 가동된 상태고요. 이게 이제 대규모로 이제 피해가 확산될 경우에 2단계까지 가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상황을 봐가.
고사장 내진 설계 여부는 다 파악이 됐나요?
네.
고사장의 내진 설계 여부는 다 파악이 됐나요?
네, 그 각 그 학교 건축물에 대한 내진 여부들은 지금 다 파악되어 있습니다.
자료 바로 주실 수 있죠, 그러면.
그 각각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 보고 필요한 자료 드리겠습니다.
상황인데 그럼 내진성이 안 된 데가 있어요.
네.
내진성이 안 된 데가 있어요.
우리나라 내진 현재 그 학교의 내진율이 아직 한 25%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예, 안 된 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내진이 안 됐다 하더라도 그 부분이 건물의 이 정도 기준에 견딜 수 있는가 하는 문제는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어느 정도 그 기준에 맞는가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건물이 만약에 내진 설계가 안 된 학교라 하더라도 모두가 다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75%는 내진 설계가 안 돼 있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내진 그 기준에 예, 지금 안 맞는 게 예, 그렇습니다.
그 기준은 언제 기준을 말하는 건가요?
지금 각각의 지금 뭐 그 기준들이 설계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 교육부가 가지고 있는 학교에 대한 내진 기준이 있습니다. 현재까지 기준이 비춰봤을 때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더 이상 질문이
그거 좀 명확히 하고 싶어서 그런데, 그러니까 긴급 내일 수능 실시 건물에 대해서 긴급
먼저 지진 발생 개요입니다. 2017년 11월 15일 14시 29분부터 현재까지 총 10건의 지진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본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14시 29분에 포항시 북구 북쪽 9km 지역에서 규모 5.4가 발생하였고 그 이후에 지금까지 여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15시 기준으로 피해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집계된 인명피해는 경상자 7명이며 지진을 감지하였다는 신고 건수는 총 5,973건입니다. 다음은 대처 상황입니다. 지진 발생 즉시 기상청에서는 전국에 지진 재난 문자를 발송하여 국민들의 안전을 당부하였고 이어 발생한 규모 3.6 지진에 대구, 경상북도, 울산 전 지역에 재난 문자를 추가로 발송한 바 있습니다. 중대본은 14시 43분에 가동하였고 전 행정력을 동원하여 피해자 구조 지원에 만전을 기하라는 국무총리 긴급 지시가 15시 6분에 있었습니다.
중대본에서는 관계부처 및 지자체 각자 임무에 따라 지진 피해 수습을 위하여 조치할 사항과 시설물 안전관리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15시에는 지진 지역 피해 현황 파악 및 상황 관리를 위하여 행정안전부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